예, 반갑습니다. 어, 더조은 아카데미에서 현재 실내 디자인을 어, 강의하고 있는 김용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 현재 어, 제가 맡고 있는 강의의 범위라는 것은 어, 일단 실내 디자인 관련된 설계하고요. 어, 그리고 학생들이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어, 실내 건축 관련된 자격증이라든가 실내 건축 기사, 산업기능사 그런 실기 내용하고요. 그리고 음, 학생들의 대학원의 입시라든가 혹은 뭐 편입이라든가 때에 따라서는 일반 학생들이 나 향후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취업에 따른 포트폴리오까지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 추가적으로 학생들이 어, 향후 일을 하면서 필요한 어떤 스케치 드로잉, 스케치 능력을 많이 보강시키기 위해서 어, 실내 스케치라든가 건축 스케치하고 조경 스케치 그런 내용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제 수업의 장점이라면은 어, 그래요. 일단 저 입장에서는 어, 학생들을 가리키는 어떤 여러 가지 내용도 있지만 어, 그 이전에 어떤 필드, 실무에서 어, 오랜 시간 동안 어, 일을 하면서 체득한 그런 내용들로 하여금 학생들이 보다 수월하게 어, 공부할 수 있게, 익힐 수 있게 어, 도와줄 수 있는 친구 같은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께서 말이죠. 어, 저를 통해서 어, 배우게 되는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떤 측면에서 결과론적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어, 저를 통해서 배우는 내용도 있겠지만, 음, 때에 따라서는 어, 취업하기 이전 혹은 취업 후에라도 향후에 어, 실무에서 일을 하시면서 그런 필요한 내용들의 과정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여러분께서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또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자부심과 자존심과 자만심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향후에 여러분께서 택한 그 일에 대해, 그 분야에 대해서 늘 어떤 자부심 가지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스로 일단 자존감도 필요할 것이며, 그리고 가장 여러분께서 조심할 건 무엇이냐면은 어, 자만심 버리라. 자만심만큼은 절대 득이 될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자만심 버리시고 자부심과 자존심을 하여금 향후에 한국도 빛내시고 세계도 빛낼 수 있는 그러한 유능한 어, 디자이너가 되면 좋겠습니다.